아니, 저 궁금한 게 있는데 민초가 왜 싫어요?
네네. 그러니까 세상에 아이스크림을 먹을 때 예를 들어 입이 너무 나 달달한 걸 먹고 싶어?
네. 네.
그럼 초콜릿이 있을 거고, 뭐 아니면 나는 견과류나 이런 걸 먹고 싶어?
음. 음.
뭐 호두 땡땡이나 뭐 아니면 피스타치오 이런 것들이 있을 거고, 뭐 아니면 뭐 상큼한 거 먹고 싶어?
네.
뭐 레몬 샤베트 같은 게 있을 건데, 거기서 굳이 치약 맛 나는 초콜릿을 굳이 먹어야 되나?
네. 치약 맛이라는 그 표현 자체가 잘못됐다니까요.
그러니까 송염을 드세요. 그냥 죽염이나 둘 중에 2080 아니면 셋 중에 골라서 드시라고요.
그걸 왜 먹냐고요.
그거 드시잖아요.
봐봐요. 생각해보세요. 치약 맛이 아니라 치약에 민트가 들어가는 거예요.
자, 치약이 먼저예요? 민트가 먼저예요? 자, 치약이 먼저예요?
민트 향이.
민트가 먼저예요?
그게 무슨 소리예요?
치약이 먼저예요? 민트 맛, 민트 초코가 먼저예요? 뭐가 먼저예요?
그게 먼저라니. 저한테 뭐가 더 중요하냐고요?
아니요, 뭐가 먼저 태어났어요? 뭐가 먼저 발견됐을까요?
아,
발명됐을까요?
민트가 먼저 발견됐겠죠.
<laughs> 말이 되는 소리를.
아니, 민트 초코 말고 민트요.
아니죠. 치약을 원주민 때부터 사용하던 겁니다.
원주민이 뭐예요?
<laughs>
원시인 아니고요?
원시인이었네.
<laughs> 원주민이 뭐예요?
원주민 분들이 사용하셨어요.
<laughs> 네.
무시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니.
네네. 하여튼 왜 여기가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저는 안 좋아합니다. 대신 드시는 분은 존중해요.
어,
그렇지만 이거를 왜 안 먹어? 야, 이거 먹어! 이런 분은 별로 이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 네.
네네네.
저는 이제 먹는 분은 먹는 분대로 존중, 네, 합니다.